이런 거 좀 보여주고 싶어. 우리 애기 소주 먹다가 여기서 했으면 좋겠는데.
이 스킨이야. 스킨인데 여러분 다들 저 있죠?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영 점 일사 점 영 만들 수 있는 바로 이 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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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한 피씨 완전한 피씨.
아, 여기는 순두부입니다. 어, 여기에 그 여러분 아시는 전주나 광주에 물갈비라고 있거든요.
왜 갑자기 친구가 생겼냐?
그 물갈비하고 광주갈비, 국물갈비라고도 그러는데 물갈비 홍보를 많이 먹어가지고
왜 갑자기 왜 친구가 있지? 왜 갑자기 친구가 있지? 자세히 알아보기. 아무튼
근데 아마 보시면 하실 거예요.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다른 점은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도 이렇게 이렇게. 우와, 짱이야.
완전 내 스타일.
짱이야.
완전 스타일이에요.
짱이에요. 이렇게 나눠서 주시나? 한 개만. 아이씨, 그것도 못해 이제. 안돼. 피씨라도 그런 것까지 못하고만. 하하하.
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무튼 대박이야 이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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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었어요.
작업대도 작업대도 쓱 좋죠?
사장님 맛있다고 하네요. 돼지갈비 이 집은 처음에 돼지갈비가 다 빨간색으로 써
게임 모드에서 이젠 보내기도 생각나는데 이상한 보내기 보내기 스몰드 크리에이티브
저 글씨체로 아, 이거 돼지갈비구나.
투.
갈비 주세요.
와, 와, 완전히 달라졌다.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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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음, 다른 이게 완전 많다, 완전 많다.
아, 물갈비보다는 좀 더 짙은
이거로 이걸로 생존하면 되겠군. <laughs> 한번 생존해봐야겠다.
네, 추가해서
그리고 수학을 써.
아, 그래, 야, 모양이 좀 다르구나.
아이씨.
음, 아까 말씀드린 그 전주나 그 광주식 물갈비는 누가 좀 다른 형태로 좀 전골처럼 밑에 콩나물이 많이 깔려 있고 당면이랑 이렇게 국물이 좀 이렇게 뭐랄까 찌개처럼 나온 부들부들부들 당면하고 콩나물도 많이 비벼 먹고 나중에 고기도 넣고 이런 형태고, 요거는 물갈비의 양념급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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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인벤토리 창 어떻게 가? 아, 인벤토리 창 갈 수 있구나. 나 인벤토리 창 못 가는 줄? 야, 왜 이렇게 불편해? 내 왠지 불편한 듯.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국물갈비라고 하긴 뭐하고 쫄갈비가 맞는 것 같아요.
응. 영 점 일사 점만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도
네,
아, 졸여놓으면 다 식어가지고. 아, 내가 진짜로 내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네, 오늘 까는 법을 알려주죠.
이거 사실 진짜로 졸이면 졸일수록 맛있어요.
뭐?
왜냐면 이 양념이 돼지고기 안에서 양념이 그렇게
뭐?
그래서 이만큼 됐고
나와서 돼지고기 육수도 나오고
어?
개처형됐대.
돼지 비계에서 기름도 나오고 이따
뭐라고?
처형됐다고!
처형?
졸아지면서 이 비계 다시 양이 배니까 얼마나 맛있어.
누가?
그러면서 설탕이나 이런 단맛
아, 예.
아,
한번
첨가물이 나중에 윤기가 나죠. 찐득찐득해지면서 정말 맛있어지거든.
해볼까요?
처형됐다고 갖고 나왔잖아, 계속.
이거 이, 이런 종류의 물갈비, 요즘에 쫄갈비를 하는 집이 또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드시고 싶으면 진짜로 인내심 제일 중요합니다.
까는 법을 알려줄게요. 제가 그거 버그 그거 말고 다른 거로 써가지고
저거를 이거 물갈비 저 지금 먹어도 지금 먹는 것보다 추천해 주는 건 완전 졸은 다음에 먹어요.
일 버전이었는데 이젠 사 번, 아니 삼 번, 사 버전?
쫄기시기에는 작업이 필요하죠.
사 버전
먹기 좋은 크기로 싹 잘라놓기 시작합니다.
아닌데?
이게 이 상태로는 그냥 먹, 먹기 괜찮아요.
아무튼
비계도 보이고. 근데 이게 이따가 확 쫄아들으면서 윤기가 나기 시작하면 요 비계 부분이 더 맛있어 보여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껴 먹어요.
영 점 몇 자는 되고 먼저
아, 약간 소금을 잘 싹 쫄, 쫄깃이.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건 쫄갈비입니다.
이렇게 써주고요.
질문하면 집에서 돼지갈비 먹을 때 이 방법이에요.
가장 쉬워요. 그냥 여기 들어가.
이게 집에서 만약에 해 드시려면 집에서는 넉넉하게 물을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요, 요, 요 형태에서 그냥 마늘 너무 넣으면 돼요.
여가 끄면 여기 들어가.
아,
여가 끄면 여기 들어가.
마늘이 너무 뭉개지잖아요. 물기는 없어지고 비계만 싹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생겼지다랑 끝났지? 또 이거 갖고면 여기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졸여야 돼. 야, 더 그냥 몸에 붙이고도 그냥 저렇게 졸여야 돼. 와, 가운데 이거는 저 가운데다가
이렇게 생기지? 그냥 이거 깔, 이거 깔고
이 인제시라고 생각해요.
아, 저장하겠습니다가 있는데 저장하면 돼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다른 파일 여기도 있습니다.
진짜 이건 개인적인 팁은 무생채로 들었다.
이것도 그냥 이렇게
무가 이 달짝지근한 무생채가 달짝지근한 그런 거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해주. 어, 이거 끝났네. 아니네.
어.
멀티는 안 되는. 음.
음. 처음부터 넣고 졸이면 맛없어요. 그렇게 어느 정도 졸았을 때 딱 무생채하고 홍합을 넣어야 식감이 좀 그렇지.
일단은 멀티 잘 됩니다.
일단 그냥.
아무튼 아무튼 여기서 끝이고,
바로 이거지.
진여전을 깔아줄까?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딱. 그래서?
깔아주고 싶다. 근데 다 까맣게 잊었어.
이게
그냥 따라오는 거 봐! 알겠어.
저 잘 보시고 집에서 저렇게 드시면 돼요.
아, 잠깐만.
찍어보죠. 이번에는 파무침밥.
지워져, 지워져.
음. 먹는 건? 음.
잠깐만요. 잉그라고 쓰고, 서기, X, 개, 개,
음.
쓰고, 쓰세요.
파무침 담았을 땐 파무침밥 하고.
저는 다 까맣게 잊었으니까 그냥 막 하면 돼요. 아우, 좋다.
음. 괜찮은데?
어, 여기 있다.
예, 고깃집의 하이라이트는 볶음밥. 볶음밥 오천 원인데 먹어도 돼요?
드디어 찾았다. 아닌가.
근데 오천 원이면 어, 좀 비싼데?
그냥,
자기가 직접 볶아 먹으면 좀 싼가요?
야! 생기지 마, 생기지 마. 진짜, 어, 세, 진짜 세상은 공짜라고. 맞나?
아니, 뭔 볶음밥을 팔천 원인데
진짜 사기 같은 건 안 나. 캘캘, 캘캘캘. 내가 어디에서 깔았지?
저기서 무슨 바로
생각하고 싶다. 생각하고 싶다.
나 그거랑 소리 나고 이거 볶음이네?
꼭 알려줘.
이게 아니라 볶음밥이지?
안 하고 싶다. 나 아니고 싶다. 아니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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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볶음밥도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어,
다 이상해, 다 이상해, 다 이상해, 다 이상해.
오천 원으로.
내가 이렇게. 나는 그냥, 그거만. 와, 진짜 공짜는 세상에 왔다. 공짜는 세상에 왔다. 공짜는 세상에 왔다.
네.
<laughs>
아, 물을 붓다가 졸이다가 이게 잘못 탄 것 때문에.
공짜는 세상에 왔다.
아니, 내가 워낙 잘 졸이면서
공짜는 세상에 왔다. 공짜는 세상에 왔다.
그래서 물을 기름하고 싹 걷어내면 굉장히 담백해져요.
이게 묻어있는 데다 물 붓고 끓이는 게 더 자칫하면 좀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원래 외국에도 양식 전통 중에 하나야.
잠깐만.
스테이크를 볶은 다음에 물이나 와인을 넣어서 끓여갖고 그 소스를 다시 만들어서 그 양식 스테이크가 여기 양식 방식이야.
아, 사기는 아니겠지? 잠깐만. 제가 저녁에 잠깐 건 아니겠지? 어, 전 여기서 깔아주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어디 좀 보여줄게요.
이거 직접 해 먹을 수가 없어.
아! 사기 X라서 또 글로그에 들어가. 또 여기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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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것도 맛있겠네.
그리고 이거 눌러. 아니 여기 여기에서 가는지 알겠어. 끝. 아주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